이 차는 신형 에스컬레이드입니다. 차가 크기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산타페 디엠이 그냥 거의 뭐 경차처럼 보인다. 완전 신형인데요. 진짜 이쁩니다. 실내외 디자인도 이쁜데 크고, 와, 이 거대한 거 봐라. 진짜 막 살아있다, 살아있어. 에스컬레이드 신형이고요. 아마 차량 가격 이 정도면은 와, 일억 오천 정도 이상하지 않겠나 싶은데, 도어도 이렇게 전동으로 싹 열리고요. 탁, 어, 딱 열리고 들어가서 차를 타면, 옛날 미국 차들은 되게 감성이 진짜 미국 미국 했는데 남자 남자 했는데 지금 보면 되게 인테리어가 너무 이쁩니다. 시동도 한번 걸어볼게요. 와, 보십시오. 이 와이드한 모니터가 끝까지 다 보여주는데, 와, 그리고 이런 것들도 너무 세련됐습니다. 와, 신형 에스컬레이드 진짜 너무 이쁘네요. 할 말이 없다. 막 이거 살아있다. 문 여는 건 이렇게, 이걸 열면 자동으로 딱 열립니다. 우와, 안 부딪히네. 알아서. 뒤쪽은 이렇고요. 뒤쪽도 전동으로 다 고스트 도어로 닫힙니다. 이렇게. 아, 에스컬레이드 신형 살아있다. 멋있다.